자, 이번 시간에는 사일런트 TS의 자가 진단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 장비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진공 흡입기가 갑자기 정지가 됐거나 또는 디스플레이 되지 않을지, 자, 그 조치사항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거의 8, 90% 이상은 그 뒤쪽에 보시면 그 퓨즈가 있는데 내부 퓨즈에 단선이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장비의 뒷부분을 보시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 왼쪽 상단에 보시면 5A와 5A 두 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에 퓨즈 자체가 단선이 났을 경우에 장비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인데, 자, 그럴 경우에는 전원을 끈 상태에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 제품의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이쪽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손쉽게 빠지는데, 자, 이 빠진 상태에서 내부 퓨즈가 끊어지진 않았는지 육안으로 확인을 해보시고, 끊어지지 않았다고 해도 일단 5A짜리 두 개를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정확한 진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끼신 상태에서 다시 시계 방향으로 누른 상태에서 돌리시면 손쉽게 껴지는 걸